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도 할인에 할인을 예, 더해드립니다. 네, 요즘 화분 세일을 많이 해드리니까요. 네, 보시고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영신다육은 구입하시는 분들한테 영양제, 네, 다육 친환경 미생물 영양제를 선물로 드립니다. 삼만 원 이상은요. 그 영양제 설명서는 다음에 또 영상 한번 찍어서 네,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오십일 번부터 가겠습니다. 자, 오십일 번은 수입입니다. 어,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사 점 삼, 만 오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세일합니다. 사각이고 사각은 진열하기 참 좋죠. 근데 색깔은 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요렇게 생김새는 네, 요렇게 여러 가지 있죠. 자, 오십일 번 수입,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사 점 삼, 만 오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국내산입니다. 수입은 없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첫 번째 것만 수입이고요. 자, 오십이 번 이십사 점 오, 높이가 십육, 이만 사천 원짜리 이만 원에 갑니다. 두 개 남았습니다. 네, 이렇게 커요. 엄청. 어, 이십사 점 오 센티미터면 엄청 크죠. 이게 좀 더 얘는 센티미터가 좀 작을 것 같고 얘는 이십사 점 오 센티미터, 정확한 센티미터는 아니고요. 자, 오십이 번 이만 원에 갑니다. 자, 오십삼 번도 두 개 남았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일자로 한 거하고 이렇게 생긴 거하고, 네. 자, 오십삼 번 가로가 십육 점 오, 높이가 이십육 점 오, 농화분이죠. 이만 이천 원짜리 이만 원에 갑니다. 이만 원이면 이 크기에 엄청 싼 거죠. 네. 자, 이렇게 오십삼 번 가로가 십육 점 오, 높이가 이십육 점 오, 이만 이천 원짜리 이만 원에 갑니다. 자, 오십사 번 가로가 십오에서 십육, 어, 이렇게 좀 넓은 것도 있고 조금 좁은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잎 있는 데가 좀씩 달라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십오고 높이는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 농분입니다. 이만 원짜리 만 칠천 원에 갑니다. 자, <laughs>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요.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뒤에 거는 똑같으니까 제가 손, 손목 때문에 이렇게 생김새가 조금씩 다 틀리게 생겼어요. 이렇게. 네. 자, 오십사 번 가로가 십오, 십육, 네, 높이가 이십이 점 오, 이만 원짜리 만 칠천 원에 갑니다. 자, <laughs> 이 화분은 물마름이 좋은 화분이죠. 엄청 멋지게 심어놓으면 정말 창 같은 경우, 네, 에오니엄 종류 그런 거 심어놓으면 엄청 멋집니다. 자, 오십오 번 가로가 이십이고요. 높이가 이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사만 오천 원짜리 사만 원에 세일합니다. 제가 전에 사만 삼천 원까지 받았는데 이제 사만 원까지 내렸습니다. 얘는 어, 제가 손을 오른손으로 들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네 생겼고, 어, 물구멍도 엄청 큽니다. 자, 이렇게 생겨서 멋진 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자, 오십오 번 가로가 이십이, 높이가 이십일, 사만 오천 원짜리 사만 원에 갑니다. 자, 오십육 번 갑니다. 얘도 네, 사만 삼천 원인데 사만 원까지 내려갔습니다. 가로가 이십삼, 높이가 십팔 점 오, 사만 오천 원짜리 사만 원에 갑니다. 얘도 이런 식으로 돼 있고, <laughs> 제가 오른손으로 들게요. 이렇게 물구멍도 엄청 크고, 이 화분은요, 창 심어도 되고 모둠 심어도 되고 목대 있는 거 심어도 되고 뭐든지 심어도 에오니움 네 심어도 되고요. 뭐든지 심어도 어울리는 화분이에요. 멋집니다. 자, 오십육 번 가로가 이십삼, 높이가 십팔 점 오, 네, 사만 원에 갑니다. 자, 오십칠 번 처음 세일합니다. 요것도 국내산입니다. 수제 화분이고, 네, 이렇게 만들기가 어렵죠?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 점 오, 만 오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갑니다. 자, 이렇게 가벼워요. 네, 그리 무겁진 않습니다. 색깔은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요거만 하나만 좀 다른 거 있죠? 자, 오십칠 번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 점 오, 만 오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갑니다. 자, 어, 오십팔 번 가로가 십팔 점 팔, 높이가 십오 점 오, 네, 이만 원에 갑니다. 이거는 어, 제가 봄에 작년에 어마어마하게 많이 네, <laughs> 팔았습니다. 물마름이 좋고 정말 멋진 화분이 씹어놓으면 진짜 멋있어요. 네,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laughs> 제가 왼손이 아프다 보니까 자, 영상이 제대로 안 찍어집니다. 자, 오십팔 번 가로가 십팔 점 팔, 높이가 십오 점 오, 이만 원에 갑니다. 자, 오십구 번은 처음 세일합니다. 이게 세일 못하게 돼 있거든요. 도연대호 화분 아시죠? 네. 자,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육, 이만 사천 원짜리 이만 원에 갑니다. 도연대 화분은 쓰신 분만 쓰시더라고요. 그냥 무게가 좀 있어요, 얘네들은. 그래서 이렇게 <laughs> 좀 농분이고 물구멍 크죠? 네, 엄청 큽니다. 자, 이렇게 화분. 자, 이만 사천 원짜리 이만 원에 세일합니다. 오십구 번입니다. 육십 번은 세 개 남았습니다. 자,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삼 점 오, 만 팔천 원짜리 만 오천 원에 갑니다. 자, 낮은 분 하나 있고요. 네, 높은 분 두 개 있습니다. 자, 만 팔천 원짜리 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자, 육십일 번. 네, 이거는 가로가 십칠, 높이가 이십삼, 사만 오천 원짜리 사만 원입니다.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사만 원씩에 드립니다. 하나에 높이 크고, 네, 물구멍도 크고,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육십일 번 가로가 십칠, 높이가 이십삼, 사만 오천 원짜리 사만 원에 갑니다. 자, 수제화분입니다. 얘는 만 원짜리였는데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가로가 칠, 육십이 번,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구, 만 원짜리 칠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어, 얘는 네, 색깔별로 네, 여러 가지 무늬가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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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네. 자, 수제화분 사각. 네. 사각이 원래 동그란 것보다 만들기가 좀 더 어렵거든요.
자, <laughs> 육십이 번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구, 만원짜리 칠천 원에 가겠습니다. 자, 육십삼 번 갑니다. 가로가 십오, 세로가 구, 높이가 칠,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 <laughs> 자, 요렇게 이렇게 싸게 파는 화분은 없습니다. 사천 원입니다. 사천 원. 자, 한 모델이고, 네. 자, 육십삼 번 가로가 십오, 그 다음에 세로가 구, 높이가 칠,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가겠습니다. 재고 빼서, 음, 싸게 파니까 그렇게 하시, 아십시오. 육십사 번 가로가 십오, 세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십, 만원짜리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전에 요거 많이 팔았는데 이거, 음, 마감돼서 다시 들어온 겁니다. 자, 육십사 번 뭐, 리토스 심으면 아주 멋질 것 같아요. 저도 한번 여기다 심어봐야 되겠습니다. 육십사 번 가로가, 가로가 십오, 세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십, 네, 만원짜리 팔천 원에 갑니다. 자, 육십오 번 가로가 십오, 높이가 십, 만원짜리 육천 원에 갑니다. 엄청 가볍고, 네, 화분이, 네, 좋은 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색깔별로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요. 자, 육십오 번 가로가 십오, 높이가 십, 네, 만원짜리 육천 원에 갑니다. 자, 육십육 번, 네, 가로가 이십, 세로가 십삼, 높이가 십사 점 오, 삼만 원짜리 이만 오천 원에 갑니다. 자, 이렇게. 이거는 <laughs> 색깔이 이 색깔 있고 이 색깔 있고 색깔이 좀씩 다릅니다. 자, 이렇게 네. 직사각형입니다. 직사각형. 자, 자, 육십육 번 가로가 이십, 세로가 십삼, 높이가 십사 점 오, 삼만 원짜리 이만 오천 원에 갑니다. 이것도 처음 세일합니다. 자, 육십칠 번 가로가 십사 점 오, 높이가 십삼, 구천, 이거 십사 점 오인데요. 조금씩 가, 어, 사이즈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 멋스럽게 생긴, 네, 꼴꼴 색깔은 이렇게 고동 색깔도 있고, 네, 좀 약한 색깔도 있고 여러 가지 색깔입니다. 자, 육십칠 번 가로가 십사 점 오, 높이가 십삼, 구천 원짜리 칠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얘가 인기가 엄청 좋았어요. 자, 육십팔 번은 가로가 십육도 있고 십칠도 있고, 어, 얼굴이 이렇게 크고 좁고 다 틀리게 생겼어요. 네, 소라 모양? 네, 이거. 육십팔 번 가로가 십육, 그 다음에 십칠, 높이가 십구, 삼만 원짜리입니다. 자, 요거는, <laughs> 아유, 아이고, 요렇게 생겼, 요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육십구 번 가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십이, 사천 원짜리 삼천 원에 갑니다.
이렇게. 어, 파란색은 많이 없고요. 빨간색 있고 흰색 있고 이렇게 모양이, 저희가 처음에 이거는 오천 원씩 팔았거든요. 근데 사천 원 내렸다가 삼천 원에 마지막 세일합니다. 자, 이거는 아까 큰 사이즈 사만 원짜리 있었는데요. 얘는 삼만 원에 해가지고 삼만 팔천 원에 전에, 전에 팔았거든요. 자, 가로가 십, 십구, 높이가 십사, 삼만 원짜리입니다. 칠십 번입니다. 자, <laughs> 아까 보셨죠? 이거 전에 아마 사만 원에 사신 분도 있고 삼만 팔천 원에 사신 분도 있, 있을 겁니다. 제가 많이 내렸습니다, 가격을. 자, 가로가 십구, 높이가 십사, 삼만 원입니다. 자, 이거는 칠십일 번 가로가 십오, 높이가 십구, 만 오천 원입니다. 요렇게. 이거는 들어온 지가 얼마 안 됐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색깔은 여러 가지 있어요. 거의 비슷비슷한데요. 이렇게. 자, 칠십일 번 가로가 십오, 높, 세로가 높이가 십구, 만 오천 원에 갑니다. 칠십이 번 마지막 번입니다. 오늘. 음, 가로가 십사, 높이가 구 점 오, 만 원짜리 팔천 원에 갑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도 국내분입니다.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얘는 이렇게. 네. 자, 칠십이 번 가로가 십사, 높이가 구 점 오, 만 원짜리 팔천 원에 갑니다. 자, 오늘도 네, 여기까지입니다. 영신다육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